국민의 뜻이 국가보훈처장의 고집을 꺾었습니다. 박승춘 보훈처장이 임을 위한 행진곡을 오일팔 기념곡으로 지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윤근수 기자입니다.
우리 민주당에서
지난달 이십 일까지만 해도 박승춘 국가보훈처장은 임을 위한 행진곡을 기념곡으로 지정하는 데 반대했습니다.
네.
공식 제창할 수 없었던 이유도 국회에서 당당하게 밝혔습니다.
이게 제창을 하지 못하는 근본적인 배경에는 특정 단체나 세력이 이 노래를 애국가 대신에 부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국회의원과 거친 설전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불과 십여일 만에 보훈처장이 입장을 바꿨습니다.
웃지 마라!
지난주 국회 본회의에서 채택된 기념곡 지정 촉구 결의안이 입장 변화의 결정적인 계기가 됐습니다.
보훈처장.
국회 법사위에 다시 출석한 박승춘 보훈처장은 국회 결의안을 존중해서 기념곡 지정을 신속하게 추진하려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것이 의결됐으면은 정부에서는 보훈처에서는 기념곡으로 지정하십니까?
촉구 결의안을 결의하시기 때문에 그것을 존중해서 정부는 이 기념곡 지정을 신속하게 추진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주세요.
예.
예.
대의기관인 국회를 통해서 전달된 시민의 뜻, 국민의 총의가 지나치다 싶을 정도로 강했던 박 처장의 고집을 꺾은 셈입니다. 뒤늦게나마 보훈처가 임을 위한 행진곡을 공식 기념곡으로 지정하기로 함에 따라서 지난 이천팔 년 이후 오일팔 때마다 되풀이됐던 논란도 매듭지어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엠비씨 뉴스 윤근수입니다.